자, 은평고 부교재 6회 5번 봅시다. 요거는 이빨 얘기예요. 되게 쉽습니다. 자, teeth 볼까? teeth. 뭐죠 이거?
이.
이인데.
치아.
그렇지. 자, 주의하셔야 될 게 요게 a가 반드시 돼야 되는 이유는 이빨 한 개가 영어로 tooth예요.
Tooth.
tooth. 그렇지. 요게 teeth가 되면 복수가 돼요. 그러니까 a가 맞습니다. 이빨들은 덮여 있는데 에나멜로 덮여. 에나멜이 뭔지 아니? 지금 혓바닥으로 이빨 만져봐봐. 겉에가 어때? 미끈미끈해, 까끌까끌해?
까끌.
그럼 넌 안 좋은 건데? 병이 있는 건데. <laughs> 이빨이 어때요? 비교적 뭔가 이제 뭐 그 코팅한 것처럼 뭔가 막이 있지, 얇은 막이, 그지? 그게 에나멜, 그게 에나멜. 그 혓바닥 느껴지는 거. 이빨들은 에나멜로 덮여 있습니다. 자, 명사, 콤마 명사는 동격 설명. 즉, the 플러스 est 뭐죠? 가장 뭐뭐 한 이런 뜻이에요. 가장 단단한 substance, 물질입니다. 하고 봐봐. Found는 이건 뭐의 PP야?
Find.
Find, 물질은 발견되는 거기 때문에 found가 되는 거예요. 몸에서 발견되는 가장 단단한 물질입니다. 이렇게 돼요. 그럼 봐봐. 요거는 subsistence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단어예요. 적으세요. 얘는 생계. 생계를 꾸리다라고 할 때 그 생계라는 단어. subsistence. 전혀 다른 단어고. 자, 그리고 아, 그러나네. 그러나 자, 이 에나멜은 가장 단단한 물질이지만 그러나 이 에나멜은 weak, 되게 약해요. Against가 뭐죠 이게? 뭐뭐에? 해석은 주로 뭐뭐에 대해라고 하는데 이 against가 쓰이는 자리는 앞에 요거를 A라고 치고 요거를 B라고 치자. acid가 뭐죠 이게? 산성할 때 산. 그 되게 독한 거 있잖아. 산이고 얘가 말하는 건 에나멜이 산에다가 대면 되게 약하다 이런 얘기거든. 즉 A와 B는 두 개가 친한 관계야, 적대 관계야? 적대 관계죠. 그때 전치사를 항상 against를 쓰는 거예요. 해석으로 뭐 뭐뭐에 대해라고 하더라도 about이나 to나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against라는 걸 써줄 때는 언제나 앞과 뒤가 사이가 좋지 않은 적대 관계일 때 against 쓴다. 자, 그러나 에나멜은 이 산에 대해서는 되게 약합니다. 음식으로부터의 산들은 공격할 수 있는데 에나멜을 말이죠. 자, 이러한 산들은 are found 똑같아요. 발견됩니다. Founded 왜 틀려요 이건? Found에서 pp가 된 거지. Found가 동사로 뭐기 때문에 이건? 이건 모릅니까? 자, find 보세요. Find가 뜻이 뭐야 이게?
찾다.
찾다, 발견하다. 과거가 뭐가 돼요?
Found.
Found가 되고 pp가 뭐가 돼?
Found.
Found가 되고. 근데 이게 found라는 동사가 또 따로 있어. 얘는 뜻이 뭐다? 얘는 설립하다라는 뜻이에요. 설립하다. 아예 동사가 따로 있어요. 얘는 과거가 뭐냐?
Founded. PP가 또 founded로 돼요. 그러면 founded라고 쓰면 이 뜻이 뭐가 돼?
설립.
이러한 산들이 설립되었다가 된다고. 말이 안 되잖아. 그지? 발견된다에 are found가 맞다. 이러한 산들은 발견되는데 그 다음 not only A but also B가 뜻이 뭐더라? A뿐만 아니라 B.
A뿐만 아니라 B.
오케이. 어디에서? 달콤한 음식들에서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요 like는 뭐뭐와 같은이란 전치사고요. 아이스크림이나 캔디와 같은. Alike는 이게 왜 안 된다고? 뜻이 뭐라고 이건?
닮.
닮은이라는 뜻이에요. 닮은. 닮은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뭐뭐와 같은, 아이스크림과 캔디와 같은 달콤한 음식에서뿐만 아니라 또 but also 어디에서 몸에 좋은 채소와 그 과일 주스에서부터도 발견됩니다. 그거는 이런 거에도 다 산이 들어가 있다. 자, 특히나 그 다음 보세요. 그 다음 문장 중요한데 특히나 dangerous가 뭐죠?
위험.
네, 위험한이란 형용사지. 위험한이라는 단어가 이게 주어가 될 수가 있니?
아니요.
주어가 될 수가 없죠.
네.
주어가 되려면 걔는 뭐여야 돼? 명사여야 되거든. 주어가 될 수 없는 놈만 있고 그 다음에 are가 동사가 왔죠. 그럼 주어는 어딨냐? 뒤에 있는 놈이 그때는 주어야. 뒤에 도치야. 저거 도치라고 적으시고 뒤에 있던 놈이 특히나 위험한 이란 놈이 원래 뒤에 있었는데 이게 주어가 지금 보시면 왜 뒤로 갔냐면 주어가 sticky foods에서 that 이하에 수식돼서 주어가 되게 길거든. 긴 건 뒤로 보내는 습성 때문에 뒤가 주어가 뒤로 간 거예요. 그리고 얘가 앞으로 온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를 낼 수가 있느냐? 봐봐. 요게 동사고 이게 뒤에 게 주어라 그랬죠.
네.
주어는 단수야, 복수야? 복수거든. 그지? 그럼 동사가 뭐가 돼야 돼? is가 아니라 are가 돼야 돼요.
R.
dangerous 보고서 단수네 이러고 is 찍으면 안 된다고. 주어는 뒤에 있는 얘라고. 얘는 주어가 될 수가 없는 놈이고. 또 하나 요걸 낼 수 있어요. 특히나 위험한이란 형용사가 왜 되냐? 요게 원래 문장이 뭘까? 도치되기 전에 sticky가 뭐예요 이게?
Sticky.
Sticky가 뭐의 뜻이 일단? 끈적끈적한이라는 뜻. 스티커. 스티커. Sticky가 형용사야. 끈적끈적한 음식들이 주어고 are 그 다음에 뒤에 뭐가 있어서 이게? 여기에 뭐가 와야 돼?
Dangerous.
dangerous라는 형용사가 와야 되지. 비동사 뒤에 배고프다 영어로 뭐라고? I am hungry가 왔잖아.
I'm hungry.
비동사 뒤에 뭐가 와야 돼요?
형용사.
형용사가 와야 돼요. 비동사 뒤에 부사가 오면 되나 안 되나요?
완전.
안 되지. I am hungry 말이 안 되지. 난 배고프다. 비동사 뒤에 뭐가 세트다? 형용사 항상 세트예요. 그러면 어? 얘는 왜 부사가 됐지? 얘는 당연히 누굴 꾸미기 위해서 뒤에 형용사를 꾸미려고 얘는 부사가 된 것이고 요 are에 맞는 비동사 뭐가? 비동사에 맞는 형용사는 dangerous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구조 기억해. 특히나 위험한데 뭐가? 자, 그러나 끈적끈적한 음식들이 특히나 위험합니다. 어떤 음식? 요 that은 뭘까?
요 that은 관계 대명사.
관계대명사.
혜진이 적고 해야지. 앞 뒤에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기 때문에 어떤 음식 바로 cling to 적으세요. 어디에 달라 붙다란 뜻이에요. 이빨들에 달라붙는 끈적끈적한 음식이 특히나 위험합니다. 뭐 젤리 같은 거 있잖아. 사탕 같은 거. 이런 위험하다 이런 얘기예요. 자, cling to의 동의어로 적어보자. 어디에 달라붙다. <clears throat> 동의어 많이 쓰이는 건 stick to가 있어요. stick to. stick 이게 붙다라는 뜻이거든. 붙다. 하나 더 adhere to가 있어요. 영인아, 적어야지. 너 멍 때리고 있었지? 공부하세요.
예, 하고 있어요.
빨리.
아, 당연하고 있죠.
혜진이 공부해야지. 왜 그러고 있어?
네.
자, 그러나 이빨들에 달라붙는 끈적끈적한 음식이 특히나 위험합니다. 자, 이런 끈적끈적한 음식들은 encourage 보자. 자, 뭔가 조장하거나 하게 만드는데 plaque라고 많이 들어봤는 plaque? 이빨 안에 그 썩게 만드는 그거 썩은 거. plaque의 형성을 조장합니다. 하고 자, 요거는 콤마 위치는 뭐로 바꾼다고 여러분? And, and, is로 바꿔요. 앞에 있는 and 플러스 선행사로 바꿔요. 선행사 앞에 있는 plaque로 받아주시고 that이 안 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렇다고? 영훈이 인강 꼭 봐야겠다, 그지? 자, 콤마가 있을 땐 관계대명사 that 쓸 수가 없다. 자, 그리고 이러한 plaque는 바로 믹스처, 혼합물인데 A와 B의 혼합물 이렇게 돼요. A는 뭐냐? 음식 remain이 동사로 남아있다. 명사로 남아있는 거. 남은 음식과 박테리아의 혼합물이 바로 plaque입니다. 자, 이런 박테리아는 turn A 지금 into B로 길게 가요. A를 B로 바꾼다. A는 뭐냐? 단순한 구조의 carbohydrate 탄수화물이에요. 단순 탄수화물을, 이게 뭔지 이해 안 가죠? 예를 들자면 봐봐. those는 앞에 있는 요 탄수화물들을 받아요. 바로 어디에 있는 탄수화물들이냐면 설탕, 그 다음에 하얀 밀가루, 아니면 감자 등에 있는 단순 탄수화물을 A를 into B 뭐로? 산으로 바꿉니다. 박테리아가. 이 산은 근데 요 that도 뭐다? 관계 대명사예요. 주어가 없기 때문에. damage가 뭐예요? 뭐뭇을?
데미지.
Damage 뭐뭇을 다치게 하다, 해를 끼치다. 동의어 적어봐봐. Harm이란 동사가 있습니다. 해를 끼치다. 야! 조용히 해. 수업하잖아. 공부해 빨리. 공부해. 자, 이러한 산은 피해를 입히는데 바로 이빨의 에나멜에다가 피해를 입히는 놈들이고요. 요 those 자리에 요걸 추가해볼까, 어법을. 자, 여기다가 that이라고 쓰고 틀렸다고 쓰세요.
틀린 이유는 뭐지? 자, that이나 those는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 받을 수가 있는데 조건이 앞에 있는 명사가 받는 명사가 단수일 땐 that으로 가고요. 복수일 땐 those로 갑니다. 받는 게 누구라고 지금? 탄수화물들 복수였기 때문에 반드시 those로 가셔야 돼요. 그 다음 문장은 the 플러스 비교급이랑 굉장히 중요한 게 들어가서 요건 암기를 하셔야 돼요. 해석이 뭐지 이거? 주어가 동사 할수록 적으세요. 더욱더 주어가 동사하다 라고 해석을 해요. the 플러스 비교급의 구조입니다. 이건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돼.
뭐야? 할수 뭐야? 더욱더 알아.
주어가 동사할수록 더욱더 주어가 동사다. 자, 보자. 더 자주 이러한 박테리아들이 얻을수록 새로운 자원을까지 한 문장이에요. <clears throat> 더 많은, 요게 보세요. 오라고 적어놔서 목적어입니다. 을르를 붙여야 돼. 더 많은 산을 박테리아들은 만들어낸다. 아, 보자. 뭐 사탕 이런 거 먹고서 이빨 안 닦으면 산이 더 많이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이빨이 부식된다. 이 문장은 아예 좀 이따 암기를 해보자.
선생님, 지원이에요, 자원이에요?
잠시 뒤에. 자원. 자원. 자, 그 다음 in other words는 적으세요. 즉이라는 즉 뜻이 아니면 다시 말해서 이런 뜻이에요. 즉 다시 말해서. 자, 동의어로 적어보자. 바로 that is란 게 있고요. So to speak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as it were 라는 게 있고 하나 더 namely라는 게 있어요. 바꿔줄 수 있는 거. 앞과 뒤가 똑같을 때 합니다. 주로 이제 주제 문장을 말할 때. 다시 말해서 자, 그 다음 요 뒤에 to부정사가 있기 때문에 앞에 it은 가주어. 가주어는 it만 쓴다. that 같은 거 안 된다. 다시 말해서 더 해로워요. 누구에게? 당신의 이빨에게 더 해로워요. 뭐 하는 것이? 자, 요거 두 개를 잘 기억해야 돼. 뭐가 더 해롭냐? 반복해서 여러 번 레모네이드를 마시는 게 더 해롭습니다. 왜? 앞에 그 뭐가 되기 때문에 더 자주 공급이 되는 거기 때문에. 더 자주 공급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반복해서 여러 번 레모네이드를 마시는 게 더 해롭습니다. 뭐보다? 바로 it is의 요 it은 요 뒤에 to부정사 진주어가 있기 때문에 또 가주어로 쓴 거예요. 요 뒤에는 앞에 있는 is 뒤에 똑같은 구조, 요게 죄다 생략이 된 거예요. 요게 죄다 이렇게 생략된 거예요. 뭐보다 더 해롭냐? 바로 요거 at one sitting은 앉은 자리에서 한 번에 이렇게 돼요. 한꺼번에 그냥.
앉은 자리에서 한 번에 초콜릿바를 몇 개, 몇 개, 한 두 개에서 네 개 정도고, 몇 개의 초콜릿바를 앉은 자리에서 한 번에 먹는 것이 당신의 이빨에게 해로운 것보다, 이거보다 바로 반복해서 여러 번, 예를 들어서 지금 먹고 뭐 30분 뒤에 먹고 30분 뒤에 또 먹고 이런 거, 레모네이드를 조금씩 반복해서 여러 번 레모네이드를 마시는 것이 당신의 이빨에게 더 해롭습니다. 왜 이런 결론이 나오지? 앞에서 뭐라 그랬기 때문에 더 자주 공급돼요. 이 빈도수가 중요하거든. 양보다 뭐가? 빈도수가. 양이 많고 적은 것보다 양을 적게 먹더라도 그걸 나눠서 여러 번 먹으면 이빨이 자주 상한다. 규칙적으로 박테리아가 써먹을 수 있는 재료가 공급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요거는 지금 한번 외워볼게요. The 플러스 비교급. 바로 외울게요, 이거. The more frequently 하고 더 자주 하고 주어 동사 평서문 어순으로 가요. 주어 뭐라고? These bacteria 하고 뭐 할수록 get 동사 뒤에 목적어 new resources 하고 콤마 꼭 찍어줘야 돼. 어떻다고? The more acid 더 많은 산을 그들이 만들어낸다. They produce. 영작 가능해야 돼. 한 번만 읽고 외워보자. 시작. The more frequently these bacteria get new resources, 콤마 the more acid they produce. 외웠습니까? 한 번만 눈으로 보고 외우세요, 이제. 내용을 기억하고.
쌤, 저 내일도 학원 오는데 이거 내일 하면 안 돼요? 책이랑 몇 개 놓고 왔는데.
내일 안 올까 봐 그러지.
내일 국어 하러 올 거예요.
국어 몇 시인데?
그건 몰라요.
잠깐만 기다려봐. 좀 하고.
예.
자, 해볼까요? 앞에 보고. 자, 더 자주 박테리아가 자료를 얻을, 자원 얻을. 시작.
The more frequently these bacteria
The more frequently bacteria, these bacteria get 목적어 new resources.
get new resources,
콤마 찍어주고 그 다음에 the more 무엇을 acid 뭐 한다고?
the more acid they produce.
They produce. 그지? 좀 빠르게 시작. The more frequently these bacteria get new resources.
More frequently these bacteria get new resources,
콤마 어떻다고? The more acid 주어 동사 they produce.
they produce.
요거는 시험 전날 다시 외워보자. 요거는 정말 내신 대비 잘 나와요. The 플러스 비교급.